안녕하세요, 은비예요. 제가 오늘은 그 구독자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요새 영상을 좀 자주 자주 못 올린 점은 죄송하고요. 이제 자주 자주 올리도록 노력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구독자 수 확인, 구독자 누가 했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. 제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구독했는지 확인할 겸 이런 영상도 올립니다. 아직은 확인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일단은 네이버에 들어가 주세요. 그리고 이제 유튜브 라고 칩니다. 그리고 검색해 주시고 사이트에 들어가 주세요. 네, 그럼 이제 이런 게 나오는데 여기 위에 제 영상이 있네요. 이거 이렇게 들어가 주셨으면은 이렇게 뜨는데 그 로그인 먼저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세 줄 있는 거 보이죠? 세 개 줄. 이거 눌러주시고 내 채널에 들어가 주세요. 그럼 이제 제가 나와요. 그럼 이제 구독자 31명 이게 뜹니다. 그럼 이제 이걸 클릭해 주세요. 그러면 이제 구독자분들이 나오는데 일단은 확인해 볼게요. 네, 이렇게 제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들은 한 명 빼고 다 구독을 해주셨는데 아마 그 한 분도 구독하셨을 거예요. 왜냐하면은 제가 저번에 한번 이벤트를 열었는데 그때도 그렇고 그 구독해주신 분이 바로 뜨는 게 아니라 며칠 지나고 나서 여기에 뜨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도 그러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그분도 구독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아직 자탈은 아니고요. 일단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